근데 이제 머릿속에 그림을 그렸을 때 그러면 내가 사고 싶은 데는 어디를 사고 싶어야 되는 거야? 어디 사고 싶어야 돼요?
강남이요.
용산, 용산이야, 용산. 용산.
용산?
어, 아까 코어지죠? 용산에 사든 반포에 사든.
네네.
그쵸? 거기 아니라 압구정.
강남이나 막, 아, 예, 압구정이요.
어, 압구정. 경매 왜 나왔죠? 경매가 뭐죠? 집을 담보로 돈을 빌렸는데 돈을 못 갚은 거잖아. 그쵸? 돈을 못 갚았으니까 야, 돈 내놔인데 뭐 돈을 내놓을 수 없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 그럼 팔아서 돈을 줘야 되잖아. 근데 뭐, 뭔가 뭐 못 파는 막 문제가 많은 거야. 막 대출도 껴있고 복잡하고. 그러면 채권 받을 사람은 어쨌든 돈을 받아야 되는데 어떻게 국가에 도움을 요청하는 거잖아. 채무자가 내 집을 기준으로 은행에 담보를 빌렸다. 누구한테 빌렸다. 그래서 그 빌린 것에 대해서 증서, 등기부라고 하는 집의 이력, 출생기록부에 나 너한테 빌린 돈 있어라고 기재를 했다. 그러면 그 빼박이죠. 내 출생, 집의 출생기록부에 내가 돈 빌렸다는 걸 기록해놨잖아. 돈 안 갚았네? 그럼 뭐해? 경매 날리겠죠. 경매를 날리는데 지 마음대로 날릴 수 있잖아. 말 이해돼요? 내가 돈을 빌려줬는데 돈을 안 갚아. 하는 등기부 등본에 돈을 빌려줬다고 하는 사실이 적시돼 있어. 그러면 돈을 빌려준 사람은 제가 돈 안 갚으면 경매 날리는데 문제 있어 없어? 없죠. 그 사람의 임의로 경매를 신청할 수 있다는 거야. 내 마음대로 임의 경매라는 게 한 가지가 있는 거야. 이게 이자간 채권. 보통 은행의 근저당, 금융. 그럼 어쨌든 은행에 돈 빌렸는데 못 갚았어. 그럼 어떻게 나가리 되는 거죠.